안녕. 아, 귀여워. 두 가지 붉은색. 오늘의 주인공.
해주셨기 때문에 잘.
와, 여기는 김을 양식하는 데인 것 같아요. 와, 처음 봐. 안녕. 어우, 행복해. 안녕. 지금은 영상 미팅 대기 중이고요. 집입니다.
여러분, 오늘은 차지키 소스를 만들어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살짝 출출해졌기 때문에 좀 건강한 간식을 만들어 보고 싶어졌어요. 저는 고백하자면 오이 헤이러에 가깝기 때문에 오이는 요만큼만 <laughs> 써줄게요. 보통은 하나나 한, 한 반 개 정도 사용하시던데 즙이 되었는데요. 소금을 조금 뿌려주고 십 분 후에 물기를 짜주라고 해서 레몬즙을 한 큰술. 짜잔! 완성하였습니다. 여기에 그 올리브 오일을 뿌려가면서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해가지고 예전에 선물 받았던 그라짜, 얘는 드리즐용이어가지고 얘를 이렇게 뿌려가지고 차지키 소스 먹으며 업무를 보겠습니다. 음, 너무 신선해. 음, 음, 너무 맛있는데요? 엄마의 귀여운 강아지 뽀글아. <laughs> 뽀글이는 엄마랑 아빠랑 그리랑 서로 사랑하지?
자, 액션 취해보세요. 안녕.
멋부린 느낌이다.
네네네.
음.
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아침, 왜냐면 향이라는 건 휘발되니까 아침에 센 걸 뿌려가지고 하고 그다음에 만나기 직전에 좀 더 내가
음. 뭘 만나요? <laughs> 회사에 있는데.
저희 저희 클라이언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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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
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동대문에 스와치를 사러 갔다가 이 비즈 목걸이를 하나 사왔는데요. 이 비즈 목걸이 사는 데서 <laughs> 비즈 재료도 좀 사왔습니다. 아, 이렇게 담겨 있으니까 안 예쁜데 예쁘게 보이는 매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이게 같은 색끼리 담겨 있어야 예쁜 거거든요. 이런 것도 다 예쁘게 보이는 방법이 있다고. 아닌가? 비슷한가? 이렇게 비슷한 색들이 여러 개 있을 때 되게 예뻐 보이지 않나요? 이렇게 보면 또 좀 예뻐 보이고. 아무튼 제가 그래서 비즈 팔찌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이 두 가지 색도 되게 예쁠 것 같고요. 하늘색이랑 브라운색? 아니면, 어, 좀 민트 그린이랑 이런 붉은색도 예쁠 것 같은데, 음, 한번 해볼게요. 얘가 조금 더 푸른색이고 얘가 조금 더 옥색, 옥색인데 전 요렇게 두 개가 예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강화유리 백오십 도에 가는 거예요. 근데 그걸로 백 퍼센트 이렇게 만든 거예요.
어제 밤부터 오늘 아침까지 세 개를 만들었습니다. 반지랑 팔찌 두 개. 이 조합이 생각보다 예쁜 것 같아요. 이 민트색이랑 검정색 조합. 예쁘죠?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어, 어제 선물로 가지고 온 이 주먹밥을 점심으로 챙겨보려고 합니다. 카페에서 일을 하다가 차로 이동하면서 중간중간에 주먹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저희 작년에 마무리했던 단독 카메라 대표님이 맛있는 걸 사가지고 놀러 오셨는데요. 카메라 컨텐츠 관련한 새로운 브랜드를 런칭한다고 하셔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과 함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아, 밤을 쫓아가는 고양이.
그래요? 전 노란색 되게 봄 같고 예쁘다 생각했는데.
이쁜 건 노랑이 아니에요.
오늘도 가내수공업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지금은 블랙 팔찌를 만들 거예요. 부인님이 오더를 주셨습니다.
아, 제발.
너무 맛있어. 진짜 아무 말도 안 하고 먹었어.
누가 알아본 거예요, 여기?
이거 그때 숙소 사장님이 거기 막 찾아보다가 아침을 먹겠다 좋을 뻔했어.
그래서 아, 또 똑같이 샀어.
주세요, 주세요. <laughs>
대박. 우와.
이거는 베이비 파우더예요.
와, 귀여워. 오, 귀엽다.
제가 여름에 더울 때 땀날 때 이렇게 좀 뿌려서 쓰는 거랑 이거는 미니 데오드란트.
음, 데오드란트. 와, 너무 귀엽다. 오, 진짜 귀엽다.
뭐야? 그런 거 그냥 편하게 쓰시라고.
응.
우와.
어,
이런 것도 생각보다.
따뜻한 아메리카노. 왜 웃어?
어디 거예요?
어?
어디 거예요?
<laughs> 본안자. 아, 야외 테라스에서 먹는 따뜻한 아메리카노.
어디 거라고요?
짱. 고마워. 첫 번째 메뉴는 토마토 수프랑 브리오슈 같아요. 맛있게 먹자.
고마워. 두 번째 메뉴는 후무스랑 야채 스틱. 고민의 깊이가 나보다 더 큰 이유는 욕심이 더 큰 것도 있는 거야.
어, 음, 맞아, 맞아.
나, 나는 <laughs> 대체로 잘 만족하거든?
음,
그래서 그렇게 큰 꿈이 없다 보니까, 근데 그렇다고 내가 작게만 있을 거라는 건 아니고 결국은 커질 거라는 건데 그걸 목표로 하지 않으니까 내가 좀 덜 괴로운 거고.
음, 음, 음,
내가 그랬잖아. 그 어제 뭐야, 이탈로?
음, 음, 음,
즐기는 사람 못 이긴다고. 난 좀 그런 주의여서 내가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나는 막 일한 것 같지도 않은데 자꾸 자꾸 막, 막 그런 게 되는 거야.
음.
그래서 나는 즐기는 사람은 못 이긴.
어, 그래서 이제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.
푹 뿌려야지.